Good, good.
간다 간다.
아이고, 참.
저 드림 맛 핫소스 앨범 버전별로 하나씩 주세요.
너 갈라? 그냥 다 해찬이.
나 일단 어, 다 해찬이? 그리고 뭐 천러?
응.
지성?
응.
뭐 칠링은 무조건 런진이.
런진이? 오케이, 오케이.
간다 간다.
오케이. 근데 이번에 그냥 하자가 많대.
급하게 만들었나? 갈게요.
네.
하나 둘 셋. <gasps> 우와!
제노다.
제노?
<laughs> 내가 나온다 했지. 아니 근데 뭐가 나와도 일단 성공인 느낌이야.
이거 어, 이게 드림의 맛인가? 좋지. 여기다. 어, 마크인 것 같아.
어어. 어 진짜? 너, 너 런진인데 바꿔주라.
마크야.
야, 나 바꿔줘. 나 런진이.
우와.
아 근데 집에 있어.
어, 이거 뭐야?
접혔어? 찢어졌어? 미친 거 아니야?
네? 잠깐만. 아니 약간 어 진짜 하자 많다고 했는데 그게 내가 올릴 줄이야?
응, 접지가 찢긴 건 진짜 싫어. 이거 Thanks to 집 가서 읽어봐.
아, 눈물 갈갈.
아, 크레이지 해찬이 나와야 되는데 귀여워가지고.
아, 무조건이야.
여기 진짜 <laughs> 여며 여미지 마.
가려, 가리지 마. 여며, 여미지 마.
미친.
너무 이뻐.
야, 개 이뻐.
야, 개 이뻐. 아, 해찬 나와주세요.
야,
내가, 내가 천러를?
야, 너 갖고 싶다 했잖아. 어?
뒤에 재민, 오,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야.
야, 내가 너무.
아, 보링 애들이 너무 예뻐.
아, 그니까.
그래서 우리 글로벌 샵에서 보링 산 게 오히려 다행인 것 같아. 칠링보다.
근데 글로벌 진짜 언제 와?
그거? 모르겠어. 까먹고 있음.
아, 까먹고 있어, 마마. 아, 이거 진짜 보링, 보링고 천러 나와주시나요?
베레모 천러, 베레모 천러.
가천러님, 천러님. 하나, 둘, 셋. 미친, 미친.
야.
내가 해냄. 어, 미쳤다.
와, 개 이뻐.
완전 마이 멜로디 재질.
귀여워. 진짜 완전 이거 되지.
아니면 폼폼프린에 넣어도 귀여울 것 같아. 그지? 약간 충격적이다.
아, 지성이, 나 지성이 하나도 못 뽑았어.
이거 지성이 지.
카페에서도 못 뽑았어. 하나, 둘.
둘, 셋. 지성이.
지성이 안 나온다고 하자마자 나오네. 역시 말은 조심하, 조심하자.
역시 여자. 깔게요. 야, 이제 약간 속도가 붙었어.
네. 오케이, 오케이.
하나, 둘, 셋.
님!
님!
님! 또 해찬이야?
와!
<laughs> 야, 너 진짜 이제 해찬잡이로 거듭났다.
야! 아, 제가요?
어, 진짜 예뻐. 역시 제노가 누우면 끝이야.
<laughs>
<laughs> 제노가 누웠대! 자, 이번엔 칠링. 야, 이제 해찬아 앨범에서도 한번 나와주면 돼.
아, 진짜.
카페 그만.
어. 런쥔이는 하나라도 나와주면 돼. <laughs>
그냥 꼭 나와주면 돼.
나와주면 돼. 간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어, 잠깐만. 어, 잠깐만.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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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성이!
<laughs> 야, 너 천지에 이가 짜잔.
짜잔! 아, 나 잠깐만. 천러 풀셋임!
야, 천러 풀셋이야.
강 풀셋!
와.
근데 지성이 봐.
야, 근데 진짜 어떻게 갓기가 두 명이 나올 수가 있어?
어.
아, 지성이 너무 귀여워.
나.
지성이 진짜 갖고 싶었는데.
이거 약간 그 붐 재질인 것 같기도 하다.
어!
역시.
이거 해찬이 렌즈 껴가지고
아, 칠링 가져야만 해.
약간 상처받은 인어 같아. 진짜 상처받은 인어 같아.
어, 인어 인정. 나 일단 갈게.
자, 해찬아 나와주면 돼. 이제 진짜 아, 런진아 나와주면 돼.
응, 런쥔아 진짜 나와주면 돼. 하나, 둘, 셋.
어, 뭐야? 어?
뭐야? 와, 재미.
야, 우리, 아, 우리 진짜 이제 말 진짜 진짜 예쁘다 이거.
야. 아니, 진짜 이쁘다.
아니 이게 진짜 제일 예쁘네. 야, 한번 보여줘. Show me what you got.
<laughs> 미쳤다.
야, 어떻게 제, 야, 제노도, 제노도 다 나왔네.
그래! 하나만.
칠링 빼고. 야, 미쳤다.
내가 언제 제노잡이가 된 거지?
그니까. 지금 뭐가 필요하냐면 모든 마크. 칠링, 보링, 해찬이.
아, 그럼 언니 공부 좋아 좋아.
크레이지 해찬이 있으니까 크레이지부터 뜯어볼게요. 이거는 마크가 나와줘야 됩니다. 아, 내가 마크를 분명 내 손으로 뽑았는데. 새, 이제 해찬이의 눈이 멀어 교환을 해버린.
<laughs> 그런 누군가요?
저 크레이지 풀 세트 맞췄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가볼게요.
왜? 아 왜?
하나, 둘, 셋.
어.
저 진짜 착해. 감사합니다.
아, 다시 다시.
감사합니다. 나 마크 커피 진짜 갖고 싶었어. 진짜.
케이포 케이포.
좋아.
너무 예쁘다. 와.
아, 배고파. 너무 배고파. 갑자기. 아, 아 허기져, 허기져, 허기져.
급격하게 허기지.
어?
어 왜? 왜 마크야? 와! 아니 다른 데서 샀는데 중복이네.
그니까. 오히려 좋아. <laughs> 오히려 좋아.
<laughs>
제발 나도 내 장 뽑아보자. 야, 무슨 일이야?
야! 야! 야, 선생님!
저 님 하나 이거 교환해드릴게요.
어, 저, 저, 저 제노 중복 그래도 뭐 이 정도면?
<laughs> 아, 야, 선녀지, 이 정도면.
<laughs> 난리 나는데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마크야. 어, 제노다.
아.
우와. 야.
야, 와, 오케이.
야, 이거 진짜 개쩐다.
좋아, 가자. 하나, 둘, 셋. 야, 왜? 야, 야, 야.
야, 나 진짜 런진잡인가 봐.
선생님!
야, 나 칠링 런진이도 뽑았잖아. 나 런진 다 뽑았어.
아, 그니까. 어, 그러게 풀 세트이네? 지금 귀여워.
귀여워. 내가 이 트리마제 포카를 뽑다니.
아니, 진짜 개미쳐 너무 이쁜데?
럼프는 진짜 많아. 근데 런진 잡이가 없어.
그니까.
근데 그게 바로 나야.
<laughs>
럼프들 저랑 친구하시면 돼요.
어, 거침이 없어, 그녀.
하나, 어?
둘, 어, 어, 뭐야?
아!
어? 어?
아, 이거 근데, 아, 앨범 옮겨졌어.
<laughs> 사자후들. 응?
어, 나 이거 재민이 뽑았었는데, 이재민이.
됐어, 여기. 어, 이쁘다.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자, 이거 접지 해찬이 나와.
짜, 나오다. 어? 지성이다.
지성이다.
<laughs> 어.
이거 진짜 잡지 화보 같아.
아니, 근데 우리 이 발만 보고, 어, 지성이다.
그니까, 어, 지성이다.
나와주라.
하나, 둘, 셋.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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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뒤, 어? 철러! 어, 천지? 아까 너 이 조합이었잖아.
우리 아까 너도 이렇게 뽑았잖아. 천지에 이거, 애들이 나오라니까 카페, 카페에서만 주구장창 나오고.
저거. 아, 이제 마지막이야, 여러분. 마지막이에요. 기를 모아.
제발. 해찬아, 해찬아 진짜 나와. 제발, 제발. 나 진짜 부탁할게.
그러니까, 마크야 한 번만 나와줘.
해찬아.
보자.
하나, 둘.
하나, 둘, 셋. 어? 어? 누군데?
아, 제노.
와.
야, 어떻게 이렇게 친구 친구끼리 나오는 거야? 친구 친구.
어, 그러게?
아, 어떡해. 근데 나 해찬이 진짜 보여야 되는데? 아, 아, 나 어떡하지?
나도 해찬이 보여야 되는데.
와, 나 진짜 런진잡이 개쩐다.
아, 선생님, 제발 이 손을 제게 주세요.
<laughs>
빠바바바바바바.
아,
빠바바바바바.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뻐.
야, 마크야.
아, 별안간 또 울어.
마크야. 아, 너무 귀여워.
신기하다.
뭐부터 까실래요? 보링부터 까는 걸 추천할게요.
아, 그래? 보리부터 까자.
해찬이처럼 툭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툭 할 걸 그랬나?
아, 이따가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우리가 먼저 가도 돼? 아, 먼저 가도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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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대박. 대박.
대박이야? 보세요. 당장 보세요. 확인해볼게요. 하나, 둘, 셋.
야, 너 진짜 최애자, 최애자.
야, 최애가 드려도 되나요?
아, 칠링 해찬이 나왔으면 좋겠다. 칠링 해찬 진짜 예쁜데.
맞아. 해찬이가 레전드 아니야?
어. 야, 너 이거 이공일팔 너 해찬 해찬 나왔으니까 이번에도 할 수 있어.
언니 엠파티처럼.
맞아.
맞아. 가보자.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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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툭.
너무 강조하시는 거 아닙니까? 가볼게요. 네. 어, 뒤집어져. 어, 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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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 왜? 좋아, 좋아. 가볼게.
어, 어.
하나, 둘, 셋. 어, 야, 뭐야, 뭐야.
내가.
최애가 아니면 나 이거 없어.
야, 너 없지 않아, 설마? 어.
와, 대박이다. 마지막이네. 아, 또 아쉽다.
진짜 아쉽다.
여기서 해찬이 안 나오면 제가
와, 진짜 너무 든든하다.
툭.
툭.
바로 나오네. 한 번에 열게요. 하나, 둘, 셋. 심지어 뒤에
뒤에 해찬이야? 또 해찬이야?
해찬이요.
야, 최애와 차이랑 한 번 했어.
어, 감사합니다. 회차에, 아, 감사합니다.
근데 너 이미 둘 다 있잖아.
어, 둘 다 있어. 아, 그러네. 아, 좋다. 진짜? 막 이렇게 다 크레이지 크레이지 해찬이랑 있는 거야?
여기 있다. 대박.
대박.
자, 헐.
우와, 감사합니다. 오피피에 담아드릴게요. 진짜 예쁘다.
거기가 이렇게 열려요. 어, 어, 어 아니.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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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